동사무소 연결했어요?
응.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조치를 해야 될 거 아니요.
아, 두 명이 온다겠어, 맞아.
아이 걸음망이 또, 또 난리나 또 여기 잔뜩
금방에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안방에는 없어.
어, 별로 없어, 맞아.
아이 걸음망 개판이 여기
없는데,
아, 맞아. 아빠가 사용 안 하잖아.
봐봐요. 창씨가 와서 봐.
응?
여도 여 난리 났어요 지금 여도.
아, 그거 내가 붙여놨어, 그래.
이거 봐봐. 이리 와봐서 이걸 보라니까.
아, 형, 이거 봐. 이거부터 먼저 봐.
뭐, 뭐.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여기 봐.
응?
이, 이 정도야, 이 정도.
아 봐봐 여기.
어, 이 정도야. 어, 이 정도야, 이 정도. 어, 이 정도야.
이 봐봐. 음식 아니 바퀴벌레가 얼마 돌아다니는지 지금 난리 났어 이거도. 여기서 자빠져고 있는 거야 저 새끼가. 봐봐요. 응? 여 버려지고 얼마 여기 봐봐 이거 엄청 다니.
아, 그러니까.
이거 다 알, 알, 알 가졌어, 이거.
아, 그랬는데.
이거 봐봐 이거 엄청 난- 난리 났어 이거.
야, 이거,
저 새끼 아주 또라이 새끼야 또라이. 매일 술이나 처먹고. 아 여기다 여기다 뿌려요 여기다 뿌려요.
야, 이거 봐라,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잔뜩 있다니까.
아, 그래?
이거 봐봐요 여기.
그, 저, 여기서 자지 말고, 저, 집, 데, 집에 데리고 가서 자, 이거. 이거.
아니, 알아야 다.
봐봐요 이거 봐봐. 여기 난리 났어. 여기 무슨 저.
응, 이거 다 알 가졌어, 이거. 이거 봐.
그래 맞아.
약 뿌리니까 지금.
어, 어, 어.
아 뿌려 계속 뿌려. 계속 뿌려. 음식을 갖다 버려요.
야, 이거 봐라, 야.
왜?
호호.
야,
아, 그래? 그 정도야? 아니, 그 정도냐고.
얘 이제 막걸리만 처먹을 줄 알지.
난 모르지.
막걸리가 어디.
야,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다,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달라붙어. 여기도 뿌리고 저. 이거 사는 사람 짓고 소리야 이거. 아 이거 봐봐. 아 여기도 뿌리고. 이야 여기서 자빠져 저 새끼가. 뿌려 뿌려. 아 이거 확 더 더 뿌려 더. 이거 엄청 난리 났네.
아, 민원이 들어왔어, 맞아.
아 이거 뿌려 더 뿌려 이거 엄청.
야, 저, 강서봐, 이 강서봐.
이,
지금, 지금 밖으로 다 났어. 약 없어. 약 사둔 거 없지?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전에, 전에 시벌 내가 약도 사다 주는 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새끼 거수 쪽으로
어, 자, 이거, 이거. 아, 이거 홍김밥.
이 홍기빠는 저, 이건 저, 안 죽어.
자빠지는 거야. 이, 아, 이게 여, 여 뿌려봐요. 여기 뿌려봐봐.
홍.
아, 벽에 있는데.
야, 이거 진짜 이거.
야, 이거 보통 일이야. 여기서 쪽으로 자빠지는 거야. 아, 뿌려 가차게 이렇게.
이쪽으로 벽에 있는데 벽에 잔뜩 붙었잖아.
이야.
<laughs>
그 정도야? 지금?
이, 이 정도 저는 지라고요?
아, 진짜 그 정도야? 아, 난 정확히 몰라.
아무것도 없어. 여기서 쪽으로 자빠져 있으니까
저거 다 큰 거 알, 알 가진 거야 이거. 아이고 진짜. 저 봐라 저 저 저. 응?
옆으로 벽에 있는데 아 엄청 달붙네. 벽에 벽에 이쪽에 벽에 벽에 거기 엄청 달붙었어.
이 형 집에 가서 자 오늘.
아니야, 아니야.
어? 여, 여기서 뿌려 벽에 있는데 달, 잔뜩 달붙었어.
그 저 뒤져가는 거 살려놨더니 씨.
김이.
여봐요.
아, 나 저거, 나 진짜, 이, 아, 그래서, 아, 뿌려요. 더 뿌려. 이 음식을 못 먹으니까, 저 벽에를 다 잔뜩 달붙는데.
진짜 안 죽어. 저 봐라.
아, 아, 이거, 이거. 아, 많이 잡아, 잡긴 잡았는데.
안 죽어 이거.
아, 이거 더 뿌려. 이거 더 뿌려. 벽에 있는데 잔뜩 달라붙었어.
이 약이 약해.
아니, 여기 벽에다 뿌려요, 벽에다. 벽에다 뿌려. 잔뜩 달라. 아, 나 진짜.
아니, 밖에서 많은 거 인정해. 어.
여, 여기서 자빠져, 쪼그리고.
이 약은 안 죽어.
에?
아, 이야기는 안, 그거 에프킬라요.
응, 안 죽어.
맞아.
왜, 오래서는?
이 약은 안 죽어.
아니야, 그거 모기약이야.
아, 목이 약해, 약해서.
음. 전에 에프킬라 사다 준, 아니 그 저
이거 봐봐, 이거 천약 저거 다, 다, 다,
가서 지, 집에 가서 내 바퀴벌레, 응, 지금 두 통 썼어.
가져올 거야?
아유 씨발.
야.